롯데 자이언츠에 떠오르는 좌완 에이스 김진욱이 내년 시즌에도 1군 무대에서 활약하기 위해 상무 입단을 연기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동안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준 김진욱은 현재 상무 입대가 예정되어 있지만 최근 팀 내부 분위기와 김태형 감독의 발언이 더해지면서 김진욱의 입대 계획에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롯데는 올 김진욱의 성장이 팀의 전력에 큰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가 내년에도 1군 무대에서 뛰게 된다면 팀의 선발진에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죠. 김진욱 역시 2군인 상무보다 1군에서 활약하며 더욱 큰 성장을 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올 시즌 롯데 자이언츠의 선발 자리를 차지하며 팀의 선발진을 든든히 지탱한 김진욱은 2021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1순위로 롯데에 입단한 뒤 그동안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을 거두며 많은 좌절을 겪었습니다. 고교 시절 제2의 류현진으로 불렸으며 최동원상까지 수상할 정도로 재능을 인정받았지만 프로 무대에서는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요. 김진욱은 팬들과 구단의 기대와는 달리 2021년부터 2023년까지 매년 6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할 정도로 부진했습니다. 김진욱의 가장 큰 문제는 제구력이었는데요. 2021년 입단 후 지난해까지 3년 동안 128.2이닝을 던지며 132개의 삼진과 113개의 볼넷을 허용할 정도로 볼넷으로 인해 스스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부임한 후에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개막전 1군 엔트리에 들지 못한 김진욱은 퓨처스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했고 2군에서 선발 수업을 받은 뒤 조금씩 알을 깨고 나오기 시작했죠. 퓨처스리그에서 7경기에 나서 1승 1패, 평균 자책점 2.97이라는 성적을 거뒀고 가능성을 보이자 김태형 감독은 지난 5월 김진욱을 1군으로 콜업시켰는데요. 이후 지난 5월 25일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선발 등판한 그는 4.1이닝 6피안타, 4탈3진, 3실점으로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다음 등판이었던 5월 31일 NC 다이노스전에서는 5이닝 3피안타, 2탈3진, 1실점으로 71일 만에 선발승을 거두기도 했죠. 이번 시즌 김진욱은 그간의 부진을 뒤로하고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며 팬들과 팀의 기대를 다시 한번 받는 선수로 자리매김했는데요. 2024 시즌 19경기에서 4승 3패, 평균 자책점 5.31을 기록하며 지난 시즌보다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의 가장 큰 약점으로 지적되었던 제구력이 현저히 개선되었고 9이닝당 볼넷 비율도 7.18에서 4.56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68% 크게 줄어들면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안겼는데요. 이번 시즌 그는 데뷔 이후 가장 많은 이닝인 84.2이닝을 소화하며 그동안 팀의 고민거리였던 선발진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하며 기여했죠. 물론 보완해야 할 점도 있었는데요. 5월에는 평균 자책점이 3.86으로 준수한 모습을 보였지만 6월과 7월에는 평균 자책점이 4점대로 치솟았고 8월에는 4경기에서 1승 1패, 평균 자책점 8.62로 부진하는 등 기복이 심했다는 점은 개선이 필요한 사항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진욱의 성장은 롯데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는데요. 롯데는 시즌 전 4선발로 낙점한 나균안이 사생활 논란과 시즌 중 선발 등판 전날 술자리 사건으로 물의를 일으키고 기량이 쇠퇴하면서 선발 문제로 골머리를 앓았죠. 이러한 시기에 김진욱이 나균안의 빈자리를 메우면서 선발 문제를 어느 정도 해소해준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에도 불구하고 김진욱의 상무 입대가 결정되며 이번 시즌 막판부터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김진욱은 지난 8월 상무 최종 합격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올겨울 입대를 예고한 상황이었죠. 그러나 최근 김태형 감독이 시즌이 끝나고 나면 입대 여부를 알게 될 것이라며 다소 조심스러운 뉘앙스를 보인 발언은 그의 상무 입대가 확정적이지 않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김진욱의 상무 입대 연기 가능성에 팬들은 여러 기대감을 품고 있는데요. 상무에서 군 복무를 통해 선수로서 체력을 키우고 기량을 다듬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만 이미 1군에서 발판을 마련한 그가 상무 대신 롯데에서의 지속적인 성장을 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죠. 특히 이번 시즌을 통해 그는 스스로의 한계를 돌파하며 더욱 성숙한 피칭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김진욱의 기량 향상은 롯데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는데요. 롯데는 선발로 낙점되었던 나균안의 사생활 문제와 기량 하락으로 선발진 운영에 난항을 겪었지만 그 빈자리를 김진욱이 과감하게 메우며 시즌을 치러왔죠. 더욱이 김진욱은 좌완 투수로서 150km에 달하는 빠른 직구와 슬라이더, 커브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며 리그에서 중요한 좌완 자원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상무에서 군복무를 통해 보다 체계적으로 훈련을 받고 돌아오는 것도 김진욱에게는 중요한 선택이 될 수 있는데요. 그동안 많은 선수들이 상무에서 기량을 더욱 끌어올리며 팀에 복구했기 때문에 상무 입대가 그의 커리어에 마이너스가 되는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진욱이 상무 입대 대신 롯데에서의 지속적인 성장을 선택한다면 롯데 팬들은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도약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태형 감독은 김진욱의 상무 입대 여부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였는데요. 그는 지난달 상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금 시점에서 예민한 주제일 수 있다며 시즌 종료 후 결정될 문제라는 뉘앙스를 풍겼고, 감독으로서 김진욱의 성장을 직접적으로 보고 있는 만큼 그의 성장이 팀에 미치는 영향력을 고려해 신중하게 접근하겠다는 의중을 밝혔죠. 김진욱의 상무 입대를 둘러싸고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는데요. 먼저 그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싶어하는 팬들은 상무 입대가 아쉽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진욱이 드디어 잠재력을 발휘하기 시작했는데 상무에 가면 다시 리듬이 깨질까 걱정된다며 입대를 연기하고 1군 무대에서 계속 활약해주길 바라는 목소리도 많죠. 특히 올 시즌 롯데 선발진의 공백이 생긴 상황에서 김진욱의 존재가 더 중요해진 만큼 그가 팀에 남아 큰 역할을 해주길 기대하는 분위기도 강한 상황입니다. 반면 상무 입대를 찬성하는 팬들도 있는데요. 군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오는 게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낫다며 상무에서 체계적인 훈련을 받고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대하는 팬들도 적지 않죠. 이들은 김진욱이 상무에서 기량을 더 갈고 닦아 롯데의 확실한 선발 자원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김진욱이 상무 입대를 포기하고 내년에도 롯데에서 활약할 경우 롯데의 선발진은 한층 더 안정된 전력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김진욱의 이번 시즌 후반기 호투가 이어진다면 그는 롯데의 핵심 선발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죠. 김태형 감독 역시 김진욱은 한 단계 성장했다고 평가하며 그의 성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진욱의 상무 입대 여부는 곧 최종 결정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가 상무 대신 롯데에서 더 큰 도전을 선택할지 아니면 군 복무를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해 돌아올지는 롯데와 팬들의 큰 관심사로 남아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